존경하는 전주 시민 여러분, 전주시장 예비후보 우범기입니다. 전주는 한국에서 음식으로 대적할 곳이 없는 도시다. 영국의 삼 대 일간지 중 한 곳에 실린 내용입니다. 국제적으로는 네 번째로 유네스코 음식 창의도시에 라는 브랜드를 가진 전라도 음식의 대표 고장이 바로 전주입니다. 하지만 글로벌 시대에 걸맞게 K푸드의 세계화를 이끌어 가기에는 부족함이 많을 뿐더러 안타깝게도 전주의 특색이 드러나는 전주의 맛이 많이 사라졌습니다. 흔히 서민들을 위한 전주 백반, 고급화된 전주 한정식에 이르기까지 오랫동안 전주의 맛을 지켜온 것이 바로 전주 밥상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전주를 대표하는 맛과 대를 이어 손맛을 유지해온 음식을 지키고 더 많이 알릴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여섯 번째 브리핑 시간은 미래 천년 전주의 자산이 될 전주 음식 인증제 도입 및 세계화 추진, 구도심 활성화를 위한 규제 혁파 내용을 중점 공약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전주 음식 인증제 도입 및 세계화를 추진하겠습니다. 타 도시를 가보면 전주라는 명칭을 넣은 식당이나 음식점이 수천 개에 이릅니다. 전주 비빔밥, 전주 콩나물국밥 등 마치 전주 사람이 하는 전주 음식점처럼 보이지만 이름만 갖다가 붙인 것입니다. 유네스코 음식 창의도시 브랜드를 가진 전주 음식의 명성을 빌려 타 지역에서 버젓이 쓰이고 있는 전주라는 이름과 전주 음식에 대한 명성, 이제 우리 전주에서 관리해야 합니다. 기내식이나 전 세계 음식 명품관에서도 전주 비빔밥이 판매되고 있으나 레시피에서부터 재료 등 어느 것도 관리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 전주의 맛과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는 이제 어느 것도 뺏기거나 함부로 취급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생각한 것이 전국의 전주 식당, 전주 음식점에 대한 인증제 도입입니다. 전주의 백반과 한정식, 콩나물국밥, 비빔밥 등 표준화를 추진하겠습니다. 전주 인증제를 도입한 식당이나 음식점을 대상으로 표준화 지침, 정기 교육 실시, 인센티브 제공 등 전폭적인 지원을 통해 전주 음식의 품질과 전주의 이미지를 관리해 나가겠습니다.
전주 인증제 도입 식당이나 음식점은 간판을 통일 제작하여 전주시에서 제공한 인증 마크와 함께 출입구에 게시토록 하겠습니다. 매년 모범업소를 선발하여 시상도 하겠습니다. 또한 전주산 식재료와 양념 등을 사용할 것을 권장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되게 하겠습니다. 전주음식 세계화 센터를 설립하여 국내 사업부와 해외 사업부를 두고 쌈장을 전주의 대표 전통 발효식품으로, 전주 비빔밥을 세계적인 웰빙 음식으로, 즉 K소스, K푸드의 대명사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전주 음식 연구는 물론 품질 관리, 상품 개발 등 전주 음식의 보다 세심한 과학화, 산업화를 통해 전 세계인이 즐겨 먹는 진정한 K 전주 음식이 되게 하겠습니다. 둘째, 전주 구도심 활성화를 위한 규제 혁파를 하겠습니다. 전주 구도심을 가보면 대부분 삼 층 이하의 노후 건물들로 눈살을 찌푸리게 합니다. 이런 도시의 모습이 현재의 도시 변화와 여건에 맞지 않아 개선을 요구하는 여론이 굉장히 많습니다. 구도심은 해결해야 할 문제가 산재해 있는 애물단지가 아니라 전주가 가진 자원입니다. 고도 제한에 대한 규제를 완전 철폐하고 프랜차이즈 입점 허용 등으로 퇴색해가는 구도심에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 또 하나의 전주 신도심으로 만들겠습니다. 전라감영 옆 부지에는 국악 등의 전통 공연도 좋지만 재즈 페스티벌과 같은 젊음과 열정이 넘치는 상설 공연이 펼쳐지는 공연장과 미래형 초가집 형태의 선술촌 주막을 설치해 사람이 몰리는 공간으로, 젊음이 가득한 공간으로 탈바꿈시키겠습니다. 전주는 도내 자치단체 중 주차난이 가장 심각한 지역입니다. 그러나 한정진 토지와 땅값 상승으로 주차시설 공급이 매우 어려운 실정입니다. 구도심뿐만 아니라 전주 시내 전체에 공영주차장을 늘리고 일방통행 구역 설정 등을 통해 고질적인 문제로 자리 잡고 있는 주차 문제 역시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지방소멸 위기시대에 백 년이 가도 천 년이 가도 끄떡없는 지속 가능한 전주, 말 그대로 천년 전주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저기 흩어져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한 전주가 가진 많은 자원들, 전주 음식에 이어 구도심 지역까지 소중한 자산을 활용하여 전주 미래 발전의 원동력으로 승화시키겠습니다. 별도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동안 함께 활동해온 이중선 예비 후보의 사퇴에 대해 진심으로 안타깝고 애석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직도 전주의 정치 현실이 토호, 브로커 세력에 의해 좌지우지 된다는 것이 개탄스럽습니다. 이제는 전주 정치가 바뀌어야 합니다. 깨끗한 선거, 정당한 선거를 저 우범기가 먼저 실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